앤드류 가필드라는 배우 있잖아요. 스파이더맨으로 유명하죠. 저도 이 배우를 스파이더맨으로 알게 됐는데, 음, 어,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그 첫 번째 스파이더맨이 저는 사실 제일 잘, 토비 맥과이어. 어, 맞아. 토비 맥과이어 이분이 어, 되게 유명한 스파이더맨이고 제일 잘 어울렸던 스파이더맨인데, 앤드류 가필드가 이, 이분이 아마 두 번째 스파이더맨이었던 것 같은데, 어, 이분이 최근에 해외에서 좀 화제된 게 모발이식 받은 것 같다고 사- 그 해외에서 좀 아, 언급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저도 찾아봤어요. 저도 좀 진짜로 옛날 모습이랑 지금 모습을 봤는데, 어, 헤어라인이 많이 변했어요. 물론 뭐 화장을 해서 제 직접 본 건 아니니까 이게 메이크업도 요새 되게 많이 발달했거든요. 그래서 메이크업을 속으로 좀 채워서 볼 수도 있지만 일단 사진으로 봤을 때는 모발이식한 게 꽤 신빙성이 있습니다. 네, 헤어라인을 보면은 M자가 굉장히 이렇게 앤드류 가필드가 깊었거든요. 양쪽 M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저희가 최근에 모습을 보면 이제 차 있고 이마 선도 좁아졌어요. 이마 높이도 줄어들었죠. 이 사진 보시면. 네, 그래서 앤드류 가필드 모발이식 한 것 같다. 어, 훨씬 좀 어떠세요? 봤을 때, 어, 그 수술 전으로 추정된 사진하고 후 추정된 사진 보시면 후로 추정된 게 부분이 분명히 얼굴은 시간이 더 흘렀을 텐데도 더 얼- 젊어 보이고, 왜냐면 이마가 낮아지고 M자가 차고 머리숱이 많아지면 젊어 보여요. 아, 예. 그래서 어, 좀 더 매력적인 얼굴이 되지 않았나. 이 모발이식 효과를 보여주는 좀 좋은 사례인 어, 배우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용기를 내서 모발이 M자 탈모, 머리숱이 적고 이마가 넓은 분은 모발이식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앤드류 가필드를 보면서 한번 용기를 내보시기 바랍니다.